아, 이제 2살 반 됐고요.
네. 네.
남자아이고 이름은 레온이에요.
네. 2년 반이요?
네.
2년 반 됐고 레온 남자아이 중성화가 안 돼 있는 수컷이죠.
예, 아직 안 됐어요. 예.
주의가 혹시 산만하진 않아요? 키우시면서?
집안에서 그렇진 않고요.
네. 밖에 나와서는?
네, 나왔을 때는 조금 처음에 이렇게 흥분을 많이 해요.
처음에 나왔을 때 지금 나온 지 몇 분이 지났어요?
지금 저 주차해놓고 걸어와서 한 10분 정도?
10분?
네.
그러면은 이 흥분이 언제쯤 멈춰요? 핀치 컬러 쓰셔야 돼, 이거면. 응. 제가 근데 핀치 컬러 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예. 그리고 또 다른 점은 없나요? 집에선 너무 그냥 괜찮아요?
주변 엄청 얌전해요.
오. 와, 근데 흥분 높아져가지고 지금 저거 좀 또 다시 땅 판다.
예.
흥분 높아져서. 와, 훨씬 편하실 거고.
연이 이거 숨 막히는 거 아니에요?
아, 숨 막히는 건 아니에요. 그랬으면 저 시청자분들 욕먹죠. 허머는 맨날 이거 핀치 컬러 쓰는데. 예, 욕먹지. 오케이. 자, 그리고 이 핀치 컬러를 쓰는 게 지금 어떻게 보면 레온이한테는 더 행복한 거거든요.
예.
아.
왜냐면 흥분이 너무 커요. 이거를 보호자님 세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. 이거를 했다고 해서 세게 하는 게 아니고 살짝만 텐션만 줄 거예요. 이해 가세요?
네.
살짝 텐션을 주고 오케이. 그리고 다시 놔주고 이 줄을 느끼면 되거든요. 지금 느꼈어요.
네.
느꼈을 땐 더 당기는 게 아니고 잠시 놔줘야 돼요. 지금 낑낑거리죠. 이 긴장된 상태에선 친구를 만나면 안 돼요. 다음에 이 행동을 계속 하려 할 거예요. 만나면. 앉아. 앉아. 옳지. 잘했어. 멈춰주세요. 줄 짧게. 그렇지. 만나면 안 돼. 이 가까이서도 안 만날 줄 알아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내리세요. 지금 내리세요. 오케이. 그것도 멈출 줄 알아야 돼. 훈련이에요. 살짝 올리세요. 그렇죠. 그리고 등 보이세요. 그때 마운트 할 때는요, 보호자님 엉덩이로 툭 밀면 돼요. 엉덩이로 툭 미세요.
네.
손으로 하면 계속 올라타요.
항상 친구랑 만약에 만날 기회가 있으면은 천천히 만나게 해야 돼요.
네네.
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3분에서 5분 빠르면 될 수 있으면 그 이상 시간을 들이면서 만나는 게 훨씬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네.
차분해야 돼요. 두 발자국 더 오세요. 오케이. 살짝. 줄은 더 짧게 잡아야지. 마주치잖아. 얘가 먼저 가면 안 돼.
네네.
앉을 때까지 위로 당겨. 오케이. 보호자님 중앙으로 오셔야죠. 그렇죠. 항상 보호자님 이게 돼야 돼요. 여기서 제어할 준비가. 오케이. 됐어요. 자, 그러고서 오케이 한 번만 해주세요.
오케이.
오케이. 그리고서 줄 놔주세요. 그 손 놔주세요. 그렇지. 놔주세요. 다 놔주셔도 돼요. 이제 만나게 해주는 거예요. 만나는데 얘가 거칠어.
네.
상대가 거칠잖아요. 그럼 줄 다시 잡는 거예요.
네.
보호자님. 뒤로 빠져주세요, 보호자님. 이렇게. 보호자님 눈치 본다. 근데 만약에 상대가 예민한 애야.
네.
얘 이 이상 너무 들이대잖아.
네.
그럼 이때 줄 다시 짧게. 살짝 천천히 천천히요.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 천천히. 천천히. 그렇지. 그렇지.
잡아주는
더 당기세요. 보호자님 지금 손방향이 틀렸어요.
아, 네.
손방향이 지금 틀렸죠? 그러니까 바로 보호자님, 이거 손방향이 왜 중요한지. 오, 좋아 좋아. 허머가 흥분했는데 가만히 있었어. 이 손방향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힘부터가 달라요.
네.
보호자님. 보호자님 바로 평소대로 하시니까 이렇게 당기니까 애가 계속해서 더 앞으로 가잖아요.
네.
어떻게 당기랬죠? 가슴 쪽으로.
가슴 쪽으로.
그러니까 바로 멈추잖아. 이게 이렇게 하는 거 다르고 이렇게 하는 건 차원이 그냥 다른 거거든요.
네.
네. 다시. 그렇죠. 오케이. 눈 엉덩이로 미세요. 미세요. 아니 손으로 말고 엉덩이로만 밀어. 밀어. 세게. 더.
아야, 아프다.
확, 확, 확 밀어야 돼. 그거 확 밀어야 돼. 예, 오케이. 아, 앞으로 친구를 만날 때는 항상 이렇게 시간을 들이고, 그리고 핀치 컬러로 산책하시면 좋겠어요.
네.
핀치 컬러는 훈련사한테 배우고서 쓰세요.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서 사지 않았으면 좋겠고, 이 영상을 보고서 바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핀치 컬러로. 정리를 하자면은 처음에 반려견을 만났을 때 항상 낑낑거리지 않고 침착하게 만들기.
네.
핀치 컬러로 우선은 첫 번째로 바꾸고, 두 번째는 침착하게 만들기. 적어도 3분에서 15분 이상의 만나는 시간 갖기. 그리고 마지막 꿀팁을 알려드리자면, 반려견은 얼굴 정면으로 만나는 것보다 내 반려견의 사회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엉덩이 쪽 냄새를 먼저 맡게 하는 게 좋아요. 쉽게 말하면은 보호자님께서 허머랑 만약에 만날 거야. 만나면은 정면으로 만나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오시겠어요? 커빙해서. 커빙해서 도세요, 지금.
지금 그쵸. 반려견은 그쪽 반대에 두고, 그리고서 엉덩이 쪽으로 오세요. 엉덩이 쪽. 엉덩이 쪽으로 오세요. 그렇지. 지금 오세요. 이렇게 만나게 하는 게 가장 깔끔해요.
예.
얘가 그래야 으르렁 안 거려요. 레온이에게 이 솔루션으로 준 목줄의 이름을 말해주세요. 정답입니다. 네.
너무 좀 잘 설명해 주셔갖고 유익했고요. 앞으로 오늘 배운 대로 열심히 교육해서 산책해 보겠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독티처 TV 구독해 주실 건가요? 안 해주실 건가요?
구독할게요.
감사합니다.
네.